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변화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제자 가운데에서 대표적인 제자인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이 변화산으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죠. 첫 번째 현상은 예수님의 형체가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바뀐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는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하시는 그런 모습을, 어, 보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누구냐 하면 율법을 대표하시는 분이에요. 여기에서 엘리야는 누구냐 하면 이 예언의 말씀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서 베드로가 감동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뭡니까? 초막셋을 지어서 함께 살면 좋겠다, 그 말을 하지요. 이때 여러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음성은 뭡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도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증명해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변화산에서 다른 건 뭐냐 하면 추가된 게 뭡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이 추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구약의 말씀 가운데에서 율법의 말씀을 대표하는 모세, 그리고 예언의 말씀을 대표하는 엘리야, 이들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 말씀이냐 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완성된 말씀이고 예수님의 해석이 완성된 해석이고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함께 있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정말 이 율법의 완성이요, 정말 진정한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요, 온전한 해석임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시대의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은 이 옛 모세의 말씀을 가지고 또는 옛 엘리야의 말씀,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정죄하고 예수님을 비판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들이 만든 장로의 유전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판했죠. 그래서 이 변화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 하면, 너희들의 말이 진정한 해석이고 진리가 아니라 바로 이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율법의 마침이요 진정한 해석이요 진리의 말씀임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대별로 보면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주셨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또 새로운 시대를 여시고 새로운 언약의 말씀을 여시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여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받아서 새롭게 살아갈 말씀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잘못 이해하고 잘못 해석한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바로 잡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생각이 옳고 그들의 주장이 옳다라고 계속 우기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지금 생각하고 해석하는 것이 잘못되었다 말씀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도 잘못되었죠. 메시아에 대한 생각도 잘못되었죠. 그들이 이 안식일에 대한 생각도 잘못되었죠. 등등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생각 가운데서 잘못된 그러한 말씀, 잘못된 해석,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바로 잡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성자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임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을 향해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율법의 마침이요 율법의 완성이요 예수님의 해석이 최종적인 해석이고 진리의 말씀을 믿고서 잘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에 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어떤 한 사람이 제자들에게 와서 간질병에 걸린 아들을 치료해달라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는 그를 도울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보고서 이 제자들의 무능함과 믿음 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간질병에 걸린 이 아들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아들의 병을 치유해 주기를 그렇게 열망해 주지만 이 제자들에게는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을 지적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믿느냐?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켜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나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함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깨닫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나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 때, 예수님을 우리가 믿되 정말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성, 아브라함의 믿음이 여러분 처음에 미약했지만 이삭을 들을 때 보면 정말 절대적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정말 성장해 나가고 절대적인 그런 믿음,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께서는 이 간질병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믿음을 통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나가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믿음의 사람들로서 날마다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은 이 성전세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성전세는 이스라엘의 남성이라면 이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 내는 이 성전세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가버나움에 이르렀을 때도 성전세를 받는 자들이 이 베드로에게 말하죠. 너희 선생은 왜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 그랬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내신다 하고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도리어 묻죠. 뭐라고 묻습니까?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아니면 타인에게냐? 이렇게 물을 때에 베드로가 타인에게니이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말씀이 뭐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는 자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다. 아들은 자유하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세를 내십니다. 왜 내십니까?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이 성전세를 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왕의 아들로서 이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는 자유하지만 여러분 그들과 충돌하지 않고 그들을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을 배려하며 사랑으로 이 성전세를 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성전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지혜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처럼 부딪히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세 문제로 부딪혔죠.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지만 그들과 충돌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이처럼 그들을 배려하면서 성전세를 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뱀같이 지혜로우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충돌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여러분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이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행한 것처럼 여러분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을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자유하지만 그들을 배려하며 이처럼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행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처럼 예수님께서 행한 것처럼 자유하나 세상과 충돌하지 않고 자유하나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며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